이제 와서 무슨 아버지예요? 어머니 돌아가실 때는 어디 계셨어요?
아들아,
당신은 우리 아버지가 아니에요. 그저 살인자일 뿐이죠. 어머니를 죽인 살인자.
내가 잘못했다.
잘못이요? 회사 돈으로 도박하고 어머니 치료비도 못 대요. 그러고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요? 다신 연락하지 마세요. 우리한텐 이미 돌아가신 분이에요.
오늘 이야기 속 주인공은 육십칠 세 김만석 씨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십오 년 전 모든 것을 잃고 길거리로 내몰린 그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는 자식을 위해 산다고 하지만 때론 그 마음이 오히려 독이 되어 모든 것을 망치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김만석 씨는 직원 백여 명을 거느린 중소기업 사장이었습니다. 의사가 된 두 아들과 다정한 아내, 넓은 단독주택까지 누가 봐도 부러운 인생이었죠. 하지만 인생이란 끝날 때까지 알 수 없는 법입니다.
여보, 난 당신이 벌어다 주는 돈보다 당신이 더 소중해요. 제발 무리하지 말아요.
아내가 늘 하던 말이었습니다. 퇴근이 늦어 녹초가 되어 들어오는 날이면 아내는 항상 따뜻한 물수건으로 김 씨의 얼굴을 닦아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그런 아내의 마음을 알면서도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이번 계약만 성사되면 우리 회사가 대기업 납품업체로 선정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참아요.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왜 모르세요? 당신 건강이 더 걱정돼요.
아내의 걱정 어린 눈빛이 좋지 않았던 김 씨는 말을 돌렸습니다.
이제 우리 아들들도 다 의사가 됐으니 난 이제 성공한 거죠. 조금만 더 크게 벌어서 아들들 병원도 하나씩 차려주고.
그때 아내는 쓸쓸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애들은 이미 충분히 잘 자랐어요. 이제는 우리 둘만의 시간을 가져요.
하지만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회사가 휘청거리자 김 씨는 스스로를 망각한 도박을 시작했습니다. 주식 투자로 한방에 회사를 살리겠다는 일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손실을 만회하려다 결국 회사 공금에 손을 대고 말았습니다.
여보, 제가 병원에 다녀왔어요.
그날따라 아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김 씨는 서류를 보던 손을 멈추었습니다.
의사가 제가 말기 암이래요. 수술이 급하다는데.
순간 온 세상이 멈춘 듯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미 회사 통장은 바닥이 났고 개인 재산도 주식 투자로 다 날린 뒤였습니다.
여보, 우리 큰아들이랑 작은아들한테 연락해봐요. 아들들이 의사니까.
안 돼요. 애들한테는 말하지 마세요. 내가, 내가 어떻게든.
김 씨는 필사적으로 돈을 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신용불량자가 된 그에게 누구도 돈을 빌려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내는 제대로 된 치료 한번 받아보지 못한 채 하루하루 쇠약해져 갔습니다.
당신, 우리 애들 잘 키워줘서 고마워요. 돈 걱정하지 말고 이제는 당신 자신도 좀 돌보면서 살아요.
마지막까지 남편을 걱정하던 아내는 그렇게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 회사 공금 횡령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검찰 조사가 시작되었고 거래처에서는 독촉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야 알았어요. 아버지가 회사 돈을 다 날린 거.
큰아들의 눈에는 분노와 실망감이 가득했습니다.
그동안 어머니 치료비가 없다고 하셨죠? 그런데 그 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신 거예요. 이제 와서 무슨 아버지예요? 어머니 돌아가실 때는 어디 계셨어요?
아들아.
당신은 우리 아버지가 아니에요. 그저 살인자일 뿐이죠. 어머니를 죽인 살인자.
내가, 내가 잘못했다.
김 씨는 두 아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잘못이요? 회사 돈으로 도박하고 어머니 치료비도 못 대요. 그러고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요? 이제 와서 무릎 꿇어봤자 소용없어요. 다신 연락하지 마세요.
세상에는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습니다. 바로 무능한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날 이후 김 씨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회사는 부도가 났고 검찰 조사가 시작되었으며 채권자들의 독촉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살인자라는 아들의 한마디가 김 씨의 영혼을 갈갈이 찢어놓았습니다. 작은 아들은 말없이 등을 돌렸고 큰아들은 쌓였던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돈에 눈이 멀어 어머니의 치료비조차 제때 대지 못한 아버지를 두 아들은 결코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의 신뢰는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걸 그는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결국 김 씨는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회사는 파산 신청을 했고 집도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살던 원룸마저 월세가 밀려 쫓겨났을 때 그의 발걸음은 자연스레 거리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찜질방을 전전하며 버텼습니다. 하루 팔천 원이면 잠자리와 씻을 곳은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점점 부담스러워졌고 결국 종로의 한 공원 벤치가 그의 잠자리가 되었습니다.
늦가을의 쌀쌀한 바람이 옷깃을 파고들었지만 마음의 추위만큼은 아니었습니다.
저기요, 아저씨. 이러고 계시면 안 됩니다. 다른 데로 가보세요.
공원 관리인의 눈총을 받으며 이 공원 저 공원을 떠돌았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지하철역이나 다리 밑으로 피했고 한겨울에는 매서운 칼바람을 막으려 골판지를 몸에 둘둘 말았습니다.
아버지, 이제 좀 정신 차리시죠.
술기운에 큰아들이 일하는 병원까지 찾아갔다가 경비원에게 쫓겨났습니다. 또 어느 날은 작은 아들 병원 앞에서 하루 종일 서성이다 돌아서기도 했습니다.
당신, 우리 애들 보고 싶지 않아요?
문득문득 꿈에서 아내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그럴 때면 소주병을 움켜쥐었습니다. 취기가 오르면 잠시나마 현실을 잊을 수 있었으니까요.
여기 컵라면 하나 드릴게요. 오늘 저녁은 굶지 마세요.
지나가는 사람들의 동정 어린 시선과 도움의 손길이 늘 부끄러웠습니다. 한때 중소기업 사장이었던 자신이 이제는 거리의 노숙자가 되어 있다는 현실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쉽게 무너지나. 이게 다 내 업보지.
양복과 넥타이 대신 남들이 버린 옷을 주워 입고 깔끔했던 얼굴은 덥수룩한 수염으로 뒤덮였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었지만 그마저도 점차 무뎌져 갔습니다. 그렇게 삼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또다시 겨울이 다가오자 김 씨는 일거리를 찾아 동대문 일대를 돌아다녔습니다. 밤새 추위를 견디다 새벽 네 시 인력사무소 앞에는 이미 수십 명의 인부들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오늘은 열 명만 뽑는다. 젊은 사람부터.
반장의 말에 김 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나이 들어 보이지 않으려 허리를 꼿꼿이 펴고 서 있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마지막 한 자리를 얻어 공사장으로 향했습니다.
육 층 천장 작업이다. 시멘트 포대 열 개씩 묶어서 올려.
영하의 추위 속에서 시작된 작업. 김 씨의 손은 시멘트 가루로 하얗게 절었고 어깨는 무거운 자재를 나르느라 쑤셨습니다. 어젯밤 추위를 견디려 마신 소주 기운이 아직 가시지 않아 몸이 휘청거렸습니다.
이봐요, 아저씨. 그 벽돌 조심히 옮기셔야죠. 떨어뜨리면 밑에 있는 사람 다치겠소.
반장의 호통이 떨어졌습니다. 손이 얼어 제대로 힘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하루 일당을 위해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돌아보니 아담한 체구의 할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따뜻한 커피 두 잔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거라도 드세요. 아침부터 고생이 많으시네.
김 씨는 망설이다 커피를 받았습니다. 매일 아침 이 시간이면 공사장 인부들에게 커피를 나눠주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근처에서 구멍가게를 하신다고 했습니다.
아이고, 손이 다 얼었네. 어제는 어디서 주무셨어요?
아, 예.
저기 공원 벤치에서 주무시는 분 맞죠? 며칠째 보고 있었어요.
할머니의 말에 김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젊은 양반이 왜 이러고 사나? 우리 가게 와서 일해볼래요?
저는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은 무슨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구나 힘들 때가 있는 거요. 나도 젊었을 때 온갖 고생 다 해봤어.
할머니는 김 씨의 떨리는 손을 잡았습니다.
내가 지켜보니까 당신 아기는 아닌 것 같아. 그저 세상살이가 힘들어 여기까지 오신 것 같은데 우리 가게에서 일해보지 않으시겠어요?
하지만 저 같은 사람을
아이고, 이 사람아, 젊은 사람이 쓸데없는 자존심은 왜 그리세요? 당신도 일자리가 필요하고 나도 도움이 필요한데 서로 돕고 사는 게 사람 사는 거 아니겠소?
할머니의 눈빛에서 오래전 돌아가신 어머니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김 씨를 가게 안쪽 작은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오랜만에 맡아보는 깨끗한 이불 냄새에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여기서 지내면서 일해보시오. 밥은 내가 해줄 테니.
왜, 왜 이러시는 건가요?
나도 젊었을 때 온갖 고생 다 해봤어. 그때 누군가가 나한테 손을 내밀어 주었더라면 하는 생각을 늘 했지.
할머니의 구멍가게는 골목 안쪽에 있었습니다. 겨우 십 평 남짓한 공간이었지만 묘하게도 정이 넘쳤습니다. 아침마다 등교하는 학생들, 장 보러 오는 주부들, 퇴근길에 들르는 직장인들, 온갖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곳에 모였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물건을 나르고 진열하는 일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해 점차 계산대를 맡기 시작했고 단골 손님들과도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저씨, 어디서 오신 분이세요? 이제 여기서 일하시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다행이네요. 할머니 혼자 가게 보시기 너무 힘들어 하셨거든요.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서 김 씨의 표정이 조금씩 밝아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가게 문을 열고 물건을 정리하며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일상이 어느새 삶의 이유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네 술 끊은 지 벌써 석 달이 지났네. 잘했어.
할머니는 늘 그렇게 조용히 하지만 따뜻하게 김 씨의 변화를 지켜봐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나는 나이가 들어 은퇴할 때가 됐네. 자네가 이 가게를 맡아주면 좋겠어.
네, 하지만 제가 어떻게...
돈 걱정은 하지 말게. 월세처럼 조금씩 갚아나가면 돼. 오 년 동안 자네를 지켜봤는데 자네라면 이 가게 잘 꾸려나갈 거야.
할머니의 제안에 김 씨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쓰러져 있을 때 손을 내밀어 준 것도 모자라 이제는 새 삶까지 선물해 주시는 할머니가 눈앞이 흐려질 만큼 감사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구나 실수하고 넘어져. 중요한 건 그 다음이야. 어떻게 다시 일어서느냐가 진짜 사람 값어치를 매기는 거지. 자네는 충분히 잘 해냈어.
그렇게 김 씨는 구멍가게의 새 주인이 되었습니다. 작은 가게였지만 이곳에서 그는 잃어버렸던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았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의 정이 어떤 것인지, 진정한 도움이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이제 김 씨의 작은 구멍가게는 동네의 사랑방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등교하는 아이들에게 사탕 하나씩을 쥐어주고 빠듯한 살림의 젊은 주부들에겐 외상도 기꺼이 써줍니다. 특히 노숙자들이 들르면 따뜻한 라면은 기본, 겨울엔 장갑 한 켤레라도 더 챙겨줍니다.
김 사장님, 외상값 갚으러 왔어요.
아이고, 급한 일 있으면 다음에 주셔도 되는데.
안 돼요. 사장님 같은 분이 계셔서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데.
이런 말을 들을 때면 김 씨는 십오 년 전 자신에게 손 내밀어준 그 할머니가 떠오릅니다. 그때의 그 마음으로 이웃들을 대하다 보니 어느새 우리 동네 천사 김만석이라는 별명까지 생겼습니다.
아버지, 우리 손녀가 할아버지 가게에 들른다면서요?
어느 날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작은 아들의 친구에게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요즘 김 씨는 작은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큰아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 근처라 그런지 가끔 병원 가운을 입은 큰아들의 뒷모습을 멀리서 보게 됩니다. 일부러 가게 앞을 지나가는 걸까요? 아니면 정말 우연일까요?
아저씨, 여기 우유 하나랑 라면이요.
며칠 전에는 중학생 정도로 보이는 여학생이 들어왔습니다. 아들을 닮은 눈매의 김 씨는 가슴이 덜컥했지만 평소처럼 담담하게 물건을 건넸습니다.
이모가 여기 과자 진짜 맛있대요. 아저씨가 친절하시다고.
말끝을 흐리는 소녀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김 씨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지만 애써 미소를 지었습니다.
더운데 이거 하나 가져가.
아이스크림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날 밤 김 씨는 오래간만에 낡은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아내와의 마지막 사진, 의사 가운 입은 아들들의 모습, 더 이상 가슴이 미어지지는 않습니다. 대신 잔잔한 그리움이 밀려옵니다.
여보, 이제야 알겠어요. 당신이 그토록 말씀하시던 게 무엇인지, 돈보다 소중한 게 뭔지.
매일 새벽 다섯 시 김 씨는 가게 문을 엽니다. 진열대를 정리하고 청소를 하고 납품될 물건들을 받습니다. 칠십이 넘은 나이지만 이 일과가 그에겐 삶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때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무겁지만 손님들과 나누는 따뜻한 미소 하나에 모든 피로가 씻겨내립니다.
사장님, 이제 그만 쉬세요. 연세가 있으신데.
아니요. 이게 내 낙인데요. 사람들 만나고 이야기 나누는 게 약이에요.
가끔 술 취한 사람이 행패를 부릴 때면 동네 주민들이 먼저 나서서 말립니다. 김 씨는 그저 웃으며 그들을 받아줍니다. 자신도 그런 시절이 있었기에 그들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부자가 있답니다. 돈이 많은 부자와 마음이 따뜻한 부자.
전 이제 후자가 되는 게 더 행복해요.
김 씨의 작은 구멍가게에는 오늘도 정이 넘쳐흐릅니다. 어쩌면 이 따뜻한 마음이 언젠가는 자식들의 얼음장 같은 마음도 녹일지 모릅니다. 그때까지 김 씨는 매일 아침 감사한 마음으로 가게 문을 열 것입니다.
인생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저처럼 모든 걸 잃은 사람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있었으니 누구에게나 희망은 있는 거죠.
중요한 건 그 희망을 붙잡는 용기, 그리고 그 희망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이 아닐까요?
김만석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인생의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딛고 일어나 다른 이들에게 희망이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인생의 성공이라고. 오늘도 그의 작은 구멍가게에서는 따뜻한 정과 희망이 피어오릅니다.